왜 손흥민이 슈퍼스타라 불리는지 그의 경기 조율을 한번 보시죠. 보셨나요? 그린 같은 힐패스에 중계진이 탄성을 지릅니다. 천천히 한번 보시죠. 패스를 받는 순간 오른쪽으로 살짝 액션 한번 주고 왼발로 받아서 또한번 액션 다른 곳 슬쩍 보며 오른발로 무심하게 툭. 순간 다시 오는 공 뒷발로 받아서 각도만 바꿔놓습니다. 공격수가 여기서 한번더 칩니다. 터치 한 번에 수비에 둘러싸이죠. 급하게 슛 공중으로 뜨고 맙니다. 아주 작은 부분이지만 저런 섬세한 패스가 프리미어 득점왕의 위험입니다.